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전, 시운전 및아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300만 원 상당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누구나 좋아하고 가성비 넘치는 수입 대형 SUV 차량 준비한 만 해왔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활용성 정말 좋고 가성비 끝판왕인 바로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어마무시한 크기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썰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300만 원 상당의 고급 옵션이 적용되어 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까지 장착해 주셨다는 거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이 익스플로러 차량. 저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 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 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050만 원 1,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익스플로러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4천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이 높고상 차량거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하고 멋스러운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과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깨진거나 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전방 카메라, 아래쪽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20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세멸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깨직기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수로 양원 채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7인승 차량인 만큼 3열 시트도 전동으로 폴딩까지 된다는 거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화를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익스플로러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이 익스플로러 차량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능편체들이숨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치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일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0만 4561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상해감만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팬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우측에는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 트림 모니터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위쪽으로는 차선 이탈 버튼 적용이 되어 있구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피셜 쪽 보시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고급스러운 안드로이드 내비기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와 사각지대를 봐주는 어란드뷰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구요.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2심 룸미러 옵션 적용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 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공조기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솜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익스플로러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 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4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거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승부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천만 원대에 탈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의 수입 대형 SUV 차량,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을 정말 저렴히 준비한 번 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 50만원, 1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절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 되니 꼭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